음. 네, 편의점 가서 라면 하나 먹을게요.
넉넉해.
음.
이거,
자, 얼마나 빨리 하나 보자.
이거 빼야 돼.
돌려. 네, 렌치 돌리기 때문에.
나무젓가락 안 받았나?
응. 음.
얼른 먹어.
음, 고마워요. 화면을 터치하세요. 화면을 터치하라는데. 어?
이게 잘 안 되네.
아, 이건 터치 잘 되는구나.
응. 뭐였지?
예, 잠깐만.
예매 바로 가기.
예매 내역 출력.
예매 번호.
번호, 어, 음.
갑시다. 고고!
극장에 들어왔고요. 이제 잘 보고 가겠습니다. 어.
재밌게 잘 봤나?
아, 근데 저 영화 보니까 짜장면 먹고 싶네.
아주 재밌게 잘 봤네. 아, 짜장면?
어. <laughs> 백두산이 궁금하네.
알았어.
<laughs>
백두산도 엄청 재밌대.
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
아, 내가
아,